금강전도, 누워서 금강산을 유람하는 방법. 금강산에 올라보니 반평생 본 산들은 모두 흙더미, 돌무더기였음을 알겠네. 조선 후기 대문장가 농암 김창협이 읊은 말입니다. 정선이 금강산, 관동팔경, 단양팔경 등 경치가 뛰어난 곳을 직접 여행하고 진경산수화의 걸작들을 남길 수 있었던 것은 18세기 당시 사대부들 사이에 산수를 유람하는 문화가 널리 퍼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유람에는 상당한 시간과 경비가 들 뿐 아니라 체력까지도 필요하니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었죠. 그래서 직접 가보지는 못해도 여행기나 산수화를 보면서 누워서 유람한다는 뜻의 와유가 유행하게 됩니다. 설령 내가 발로 직접 밟아보자 한들 이제 다시 두루 걸어야 할 터. 그 어찌 베개 맡에 기대어 실컷 봄만 같으리오. 금강전도의 이 글귀처럼 말이죠. 금강산은 내금강, 외금강, 해금강 이렇게 세 구역으로 나눠집니다. 금강산 기행록들처럼 정선도 항상 여정에 따라 주요 경관들을 그림으로 남겼는데 주로 내금강 지역과 관동 팔경을 그렸습니다. 지금까지 전해지는 정선의 금강전도 9편 중에 깊어가는 가을의 정취를 멋지게 표현한 작품이 있습니다. 제목 그대로 가을 내금강의 전경을 그린 풍악 내산총람입니다. 울긋불긋 고운 단풍으로 물든 내금강 계곡과 하얗게 빛나는 1만 2천 암봉들이 절묘하게 어우러져 있죠. 가로 73.8cm, 세로 100.8cm로 규모가 클 뿐 아니라 금강산 각 봉우리와 암자들의 특징을 정확하게 잡아낸 세부 묘사도 아주 치밀한데 특이하게도 금강산 명승고적의 이름을 일일이 써놓았어요. 그림의 필치나 채색, 화면의 구성 등으로 비추어 볼 때 60대 중후반의 작품으로 추정되는데 초기작에서나 썼던 방식을 새삼스레 사용한 것입니다. 당대 유명 화가이자 평론가였던 표암 강세황이 진경을 그리는 사람들은 매번 지도와 비슷하게 되는 것을 걱정한다고 할 정도로 당시의 지도는 그림보다 훨씬 수준이 낮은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도 정선이 그림 속에 지명을 꼼꼼하게 표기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또 노년작으로는 보기 드물게 섬세하고 단정한 필치라든가 고급 비단에 녹색, 황색, 적색, 흰색 등 값비싼 광물질 안료를 써서 그린 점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창하 원경하가 문 닫고 사면 김창읍의 시를 읊조리고 정선 그림의 곳곳을 짚어보니 수고롭게 험한 곳을 오르지 않고도 이 몸이 항상 풍악에 있는 듯하다고 한 것처럼 보는 이에게 누워서 유람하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게 하기 위한 건 아닐까요? 금강산 봉우리가 12,000이니 기기묘묘하게 생긴 바위도 많고 그에 얽힌 옛 이야기들도 많습니다. 혈망봉은 봉우리 꼭대기에 큰 구멍이 나서 하늘이 내다보인다고 하여 붙은 이름인데 묘하게 생긴 만큼 여러 가지 전설도 내려오고 있답니다. 조물주가 세상 만물을 창조할 때 온갖 심혈을 다 기울여 제일 아름다운 금강산도 만들었는데 먼 훗날 세상이 망하는 날이 오면 금실을 꿰어 하늘로 끌어올리려고 혈망봉에 구멍을 뚫었다나요? 다음으로는 일명 전설의 화첩이라고까지 불렸던 겸재정선 화첩에 실린 사연 많은 금강전도 한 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금강내산전도는 이 화첩에 실린 21점의 그림 중 하나로 가로 54.3cm, 세로 33cm의 비단에 그려져 있습니다. 베네딕토회 소속 독일인인 노르베르트 베버신부가 두 번째 조선을 방문한 1925년에 금강산을 여행하면서 정선의 그림들을 구입했고 이를 화첩 방식으로 만들어서 독일의 오틸리엔 수도원으로 가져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자칫하면 빛을 보지 못했을 이 화첩은 1975년 독일에 유학 중이던 유준영 박사에 의해 발견되어 국내 학계에 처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 가치를 알아본 성 베네딕토의 외관 수도원 선지훈 신부가 이 화첩을 찾기 위해 끈질기게 노력한 끝에 베네딕토회가 100주년을 맞은 2005년에 영구 대여 형식으로 국내에 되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다른 금강전도들과 마찬가지로 금강내산전도 역시 삼림이 울창한 흑산에는 두텁게 녹색을 칠하고 붓을 옆으로 뉘어 쌀처럼 생긴 점을 촘촘히 찍었습니다. 사찰 주변에는 소나무와 전나무를 더해 변화를 주고 힘차게 그은 먹선으로 화강한 봉우리의 형태를 잡은 뒤 아래는 녹색으로 위는 흰색으로 칠했습니다. 그리고 사찰과 암자에는 진홍색으로 포인트를 주어 화면의 생기가 한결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금강내산전도가 이전에 소개한 금강전도들과 크게 다른 점 알아차리셨나요? 풍악내산총람과 금강전도가 세로축을 중심으로 화폭을 양분하는 구도인 것과는 달리 이 그림은 수평적인 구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화면의 중심에 있는 만폭동을 유난히 크게 부각시켜 놓았죠.
만폭동 계곡 옆에 우뚝 서 있는 금강대와 거대한 암봉 위쪽으로 조그맣게 그려진 사자암도 있습니다. 그 건너편에는 깎아지른 벼랑 위에 아슬아슬하게 걸쳐진 보덕암도 보입니다. 그림 위쪽에 우뚝 솟은 봉우리는 금강산의 최고봉인 비로봉이고 그 아래로 쭉 늘어서 있는 암봉들은 중양성입니다. 중양성은 멀리서 보면 하얗게 빛나는 병풍이나 성벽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금강 내산전도는 선이 다소 둔탁하고 지나치게 짙은 녹색을 썼다는 평을 듣기도 하지만 금강산에 대한 풍부한 정보를 뛰어난 예술적 표현으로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독특한 금강전도 한 편을 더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부채에 그려진 금강전도랍니다. 동국세시기에 의하면 5월 단오에 금강산 12,000봉을 부채에 그리는 풍습이 있었다고 해요. 정초의 액운을 막기 위해 닭이나 호랑이 등을 그려서 대문에 붙였던 세화처럼 말이죠. 부채에 그려진 금강내산은 금강산 12,000봉우리를 작은 부채 안에 반원형으로 펼쳐놓은 독특한 구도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봉우리 사이에 엷게 번진 먹이 마치 안개가 피어오르는 것처럼 고요하고 그윽한 정취를 느끼게 해줍니다. 손에 쥘 수 있는 최고의 기이한 물건으로 불리기까지 했던 금강전도 부채. 한여름 대청마루에 앉아 이 부채를 펼치면 멀리 금강산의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오는 것 같았겠죠?